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닥뱀놀이터의 토끼와 자, <laughs> 오늘은 어제 나온 바로 따끈따끈한 신작 뉴 포켓몬 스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뱀입니다. <laughs> 우!
오!
저희가 이건 사전 예약으로 주문을 해서 어제 저녁에 받았죠.
네, 아주 따끈따끈한 신작이에요.
사전 구매를 하면 거기에 특전으로 필름 뭐 이런 걸 줬는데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음.
<laughs> 그쵸?
<laughs> 네.
이 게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까요?
네, 토끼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게임은 포켓몬의 생활을 카메라로 담고 저런 포켓몬의 귀여운 모습을 찍고 포켓몬의 생태를 조사하고, 네, 일루미나, <laughs> 뱀이 말했던 일루미나 포켓몬을 조사하는 게임입니다.
오, 너무 귀여워. 춤춘다. <laughs> 일루미나? 어, 일단 잡는 게 아니라 조사하고 사진 찍고 보여주고 자랑하고 뭐 이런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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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임은 사진을 찍는 게 목적이라 순발력이 중요해요.
어, 어, 느린뱀한테 너무 힘들어요. 사진 찍는데 자꾸 도망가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건 순간 포착을 잘해야 돼요.
어, 그렇군요.
<laughs> 박사 이름은 항상 거기서 거기죠.
<laughs> 어, 경박해, 경박해.
<laughs> 경, 경박사. 어, 저, 저는 저 리타의 머리 스타일 참 신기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깐요.
말린 포니테일.
그러니깐요.
<laughs> 저게 트레이드 마크래요.
그렇군요. 되게 무거워 보여요.
여기에서는, 네, 여기서는 네오몬이라는 그런 걸 타고 가는데요.
<laughs> 음. 어, 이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저도 이런 거 하나 사주세요.
오.
<laughs>
<laughs> 있어야지 사드리죠. <laughs> 어, 네.
아, 저런 거 하나 갖고 싶다.
너무 갖고 싶어요. 저, 저런 순간이동 같은 포탈 같은 걸로 이동하는 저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맞아요. 오! 슝! 날라갔어.
슝 하고 날아가는 거 너무 멋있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사진을 찍기 시작하는 건가요?
같이 사진 찍는 거 보러 가실까요?
어. 네, 갑시다!
고고! 처음이라 그렇게 많은 포켓몬, 어, 비비용이다!
오, 비비용.
<laughs> 귀엽다.
나오자마자 바로 나와서 제가 사진을 찍는데 앞모습을 못 찍었어요. <laughs> 준비 시간이 없어.
음, 제다, 저, 제다.
<laughs>
어, 저 돌 때 찍었어야죠. 아까비, 아까비.
안 돌더라고요.
어, 두투리오다.
오, 두투리오. 얘는 좀 무섭게 생겼어.
앞을 볼 때 찍어요. 앞을 볼 때 말랑사가, 아, 말랑사가 던져주면 앞을 봐요.
앞을 안 봐요. 오, 피추피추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어, 스완나.
좋았나?
스완나 진짜 잘 찍지 않았어요?
네, 비버니. 옆모습 아쉽다. 테일러는 항상 저기만 앉아있더라고요.
테일러. 얘는 항상 여기 있어요.
부, 밤이 되면 부부가 앉아있어요.
오, 큐아링. 큐아링도 너무 귀여워.
아, 저거 찍어야죠. 저거 찍어야죠.
아, 이 플라제스를 제가 사실 꽃이랑 헷갈려가지고 꽃인 줄 알았어요, 처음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 못 찍었어요.
<laughs> 아, 아쉽다.
여기까지 사진 촬영을 하고 와서 이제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서 경박사님한테 <laughs> 사진을 보여드려야 돼요.
<laughs> 네, 그렇군요. 아, 이렇게 다 점수를 매겨주는군요.
아, 이제 포즈, 크기, 방향, 위치, 다른 포켓몬이랑 같이 찍었는지 여부에 따라서 점수가 나오는데, 점수에 따라서 별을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등급도 있어요.
음.
등급은?
네. 동, 은, 금, 다이아!
그렇죠.
자, 포토도감이에요, 이건. <laughs>
지금까지 찍은 사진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오호. 음, 제대로 된 사진이 별로 없군요.
어, 수완나 있잖아요?
네.
<laughs>
<laughs> 어, 비번이도 좀 잘 찍었네요.
그러면 우리 토끼는 얼마나 잘 찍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이건 토끼가 찍은 거야. 짝짝짝짝짝짝짝!
오, 진짜 잘 찍었다.
<laughs> 음하하.
이거는 뭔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사진을 볼 수 있어요. 토끼가 추천에 떴어요. 짝짝짝짝짝짝!
오, 온라인은 그 업로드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사진도 자랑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사진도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건 닌텐도 온라인에 가입이 되셔야 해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잘 찍었죠?
우!
짝짝짝짝. <laughs> 자, 토끼 랭킹 한번 볼게요.
랭킹도 있네요.
자, 이건 전세계.
아, 전 세계 랭킹은 오만 구천 등. 그리고 어, 왜요?
육백. <laughs> 자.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언어 한국어로 되어 있는 데서는 이백이 등.
오호.
그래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자, 다음은 라이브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은 라이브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